네, 세 번째 그림부터 들어가는데요. 어떤 그림이죠? 두 사람 위로 막 달력이 뜯겨나간 모양이 있는데요. 꽤 오랜 시간이 흘렀음을 얘기해 주나 봐요. 그죠? 얼마나 사귀었을까요? 묻네요, 우리 이 과장이. 그분과 얼마나 사귀었는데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죠? 일단 누구누구와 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볼게요. 누구누구와 하면은 우리가 아는 그리고, 和 접속사 그리고를 써줄 수도 있어요. 여기선 전치사 기능이겠죠? 누구누구와 和. 그런데 跟이라는 전치사를 써도 돼요. 你跟他 하면 너는 그와 라는 표현이 됩니다. 你跟他 사귀다, 交往 교왕. 你跟他交往 얼마나 되었냐? 多长时间了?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얼마나 긴 시간이 되다. 你跟他交往多长时间了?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앞에 거 한 지 얼마나 되냐 라는 표현할 때 多长时间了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하다 工作죠. 야, 너 일한 지 얼마나 됐니? 你工作多长时间了? 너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니? 你结婚多长时间了? 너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니? 你来韩国多长时间了? 너 그와 사귄 지 얼마나 됐니? 你跟他交往多长时间了? 이렇게 해서 뭐뭐 한 지 얼마나 되다 하면 多长时间了 하고 질문을 던져줄 수가 있겠네요. 그죠? 꽤 오래 사귀었겠죠? 그쵸? 자, 보자. 벌써 2년이 넘었네 라고 대답합니다. 보자 라는 거는 나 생각 좀 하게 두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 어떤 동사를 두 번 써주면 좀 뭐뭐 해보다 라는 어감으로서 전체적인 기분을 부드럽게 해준다 그랬어요. 어감을. 想 하면 생각하다예요. 我想. 그런데 생각 좀 해보자. 我想想.想想 두 번 써주면 생각 좀 해보자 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의역하면 보자 라는 어감이 되겠고요. 그죠? 想想,我想想 이미. 선생님 이미면 都 쓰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都를 써도 괜찮고요. 여기 새로 나온 단어인 已经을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미 2년이 넘었다. 已经两年多了.已经两年多了. 2년이라는 건 여러분 요 1년하고 요 1년하고 합쳐서 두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둘의 의미를 가지는 건 반드시 제가 两을 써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两年. 그러나 두 번째 해 하는 건 요 해만 가르치는 거죠. 이렇게 단독을 말할 때는 二를 써주고요. 그죠? 두 번째가 들어가면 二이죠. 두 해니까 两年. 같이 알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그림.
여자 동료는 이제 가정부가 되는 상상을 해요. <laughs> 행복한가 봐요. 그죠? 자, 근데 이 과장은 너무 아쉬워서 동료가 좀 더 놀아보고 결혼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나 봐요. 위에서 막 노는 장면들을 상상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 과장이 얘기합니다. 새해면은 이제 너도 싱글족이 아니구나. 여러분, 뭐뭐가 되면 뭐뭐하다. 기억나는 구문 있으신가요? 그렇죠. E A G O B 하면 A 하면 B하다죠. 그렇죠? A 하면 B하다. 그러면 새해가 되면 一到新年. 여러분 어떤 기간이 되다 했을 때 우리 到 썼죠. 그래서 예전에 왜 그 출퇴근 러시아워만 되면 一到上下班高峰 이렇게 됐었죠. 그렇죠? 여기서는 一到新年 새해가 되면 就. 근데 너니까 你也 너 역시 아니다. 不是 뭐가 <laughs> 싱글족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싱글족은 여러분 중국어로 단신, 홀로 단자예요. 그렇죠? 혼자 가진 몸, 단신 귀족이라고 합니다. 单身贵族,单身贵族 신조어니까 외워두면 좀 재미나겠죠. 그렇죠? 我不是单身贵族 하면은 저는 싱글족이 아니에요. 뭐 결혼했습니다. 이 정도 어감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不是 하면 아니다. 근데 변화가 되는 거니까 不是了가 될 수 있겠죠. 一到新年，你也 너 역시 不是单身贵族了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선생님, 근데 여기 就가 없는데요. 네, 여러분 就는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 E A G O B 하면 A 하면 B 하다인데요. 就는 뭐뭐 하면 바로 곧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쓰지 않아도 문장 자체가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너 역시 你也 아니다. 不是 싱글족 单身贵族 아니게 된다. 了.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했겠어요. 그죠? 이 과장이 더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내가 너라면 실컷 놀고 나서 결혼하겠다. 내가 너라면 가정법이네요. 그죠? 我是你的话.我是你 하면 내가 너다죠. 그죠? 뭐뭐라면 的话.我是你的话. 충분히 놀다. 자, 여러분 놀다 하면 玩입니다. 놀았는데 충분히 하면 충분히는 够예요. 충분하다. 玩够了 하면은 놀았는데 충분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玩够了 충분히 놀았다. 吃够了 충분히 먹었다. <laughs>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看够了 충분히 봤다. 근데 뒤에 바로 就가 나오죠, 여러분. 곧 结婚 결혼한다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서 외우지 마시고요. 뭐뭐 了就를 함께 외워주세요. 앞에 거 하고 나서 B하다. 앞에 거 하고 나면 B하다. 즉 E A G O B 있죠, 여러분. 그거를 A L G O B로 같이 외워주세요. 같은 기능입니다. 그죠? 그래서 완전 실컷 놀고 나서 玩够了就 결혼한다. 结婚이 될 수 있겠죠. 우리 문장 연습 좀 해보도록 할게요. 배웠으면 써야지. 우리 이런 표현 할 때 배우다, 学, 배웠어요. 学了就 써야 한다. 要用, 要는 해야 한다. 이런 의미 갖고 있겠죠. 学了就要用. 그리고 하나 해볼게요. 그녀가 오면 너는 바로 나에게 알려라. 도착하면 他到了 혹은 他来了.你就 너는 바로 告诉我 나에게 알려줘라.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了就는 A 了就는 A 거 하고 나서 바로 B 하다. E A J O B 같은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전체적인 내용을 하나하나 다 살펴봤었는데요. 제가 너무너무 마치기가 아쉬운가 봐요. <laughs> 네, 이번 과의 포인트 한번 다시 체크해드리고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osing인데요. 여러분, 우리 누군가에게서 들은 내용임을 알릴 때는 반드시 이 들어서 아는 내용 앞에 听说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너 곧 결혼한다며 听说你快结婚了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A 하면 B 하다. E A J O B 이것은 또 A 了就 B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 대상을 표현할 때 행위의 대상, 난 너에게 잘해 혹은 난 중국어에 관심이 있어 할 때 대상 표현할 땐 对를 써줍니다. 对你 너에게, 对中国 중국에 이런 의미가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되는 전치사 조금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배웠던 전치사 기억하시나요? 어디 어디에서 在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배웠던 전치사 누구누구에게 뭐뭐 해주다 给给给你打电话 너에게 전화를 해주다. 세 번째 대상을 표현하는 거죠. 나한테, 누구누구에게 혹은 중국에 对가 있었고요. 그리고 누구누구와 하면 跟 혹은 和가 있었고요. 장소나 어떤 시간상의 거리를 표현할 때, 공간, 시간상의 거리를 표현할 때 离, 여기에서 멀어, 离这儿远 이런 다양한 전치사가 있었습니다. 전치사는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한 술에 이렇게 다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하나씩, 한 숟가락씩 한 숟가락씩 떠먹으세요. 그러니까 전치사 한꺼번에 외울 생각하지 말고요. 그때 그때 문장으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전체 내용 다 배워봤는데요. 내용이 조금 어려웠나요? 그런데도 보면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웠다 해도 이 책을 두 번, 세 번, 네 번 곱씹어서 공부한다 생각을 하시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 믿고요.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